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은혜라고 하는 말을 국어사전적 의미로 보면은 사랑으로 베풀어주는 신세나 혜택을 국어사전에서 은혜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이죠? 다른 사람으로부터 내가 사랑을 받았어요. 신세를 지게 되었어요. 다른 사람으로부터 혜택을 받았어요. 그때 우리가 사용하는 어휘는 아, 은혜 받았다, 은혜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 은혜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헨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헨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구부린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부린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즉 위에서 아래로 베풀어주는 호의를 말할 때 헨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걸 조금 더 쉽게 바꾸어 말하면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베풀어주는 친절이나 호의를 말할 때 헨이라고 하는 단어를 쓴다는 거예요. 그리고 헬라어로는 은혜라고 하는 말을 카리스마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카리스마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조건 없이 주시는 선물이다라고 할 때 이 카리스마라고 하는 단어를 쓰곤 합니다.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의 원어를 풀어서 이 본문 은혜라고 하는 단어를 해석해 보았을 때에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 죄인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을 은혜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이 사용하는 은혜와 그리스도인이 사용하는 은혜의 의미는 비슷한 것 같은데 하늘과 땅 차이만큼 갭이 커요. 그래서 오늘은 은혜가 과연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 은혜라고 하는 말 많이 쓰잖아요. 자, 십자가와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까? 우리 인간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든 은총이 다 은혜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은혜에는 일반 은혜가 있고 특별 은혜가 있습니다. 일반 은혜는 또 보편적 은혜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이 보편적 은혜는 악인과 선인, 즉 모든 인류에게 베푸시는 자연 은총, 자연 은혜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오 절을 한번 찾아보십시다. 이 보편적인 은혜, 일반 은혜의 의미를 바로 알기 위해서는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오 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시작.
십이 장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오 절 시작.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이 가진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니라. 이에 악한 세 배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사실 악인에게나 선인에게나 동일하게 비춰주거든요. 의로운 자에게나 불의한 자에게나 동일하게 비춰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연 은혜는 모든 인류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또한 그 천지 만물을 다 허락하시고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잡고 또 그 만물을 운행하시며 또 우주와 지구가 하나님의 장중에 있을 때 이것은 멸망치 않게 되어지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그 가치를 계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물과 해, 또 공기를 값으로 정할 수 없을 만큼 아주 귀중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것이 없으면 사람은 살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의 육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인 이것을 우리가 보편적인 은혜라고 말합니다. 이 보편적인 은혜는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악인이나 선인이나 모두가 동일하게 누리게 되어지는 이것을 일반 은총 내지는 보편적 은총이라고 말을 합니다. 또 다른 은혜가 하나 있는데 그것을 특별 은혜라고 말합니다. 특별 은혜는 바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간을 구속하시기 위해서 특별히 창세전부터 그리스도를 준비하셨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특별 은혜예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예요. 창세전에 예정하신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나서 십사 절에 보면은 말씀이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성육신 하셨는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로 십칠 절에 보면 한번 같이 읽어보죠. 십사 절로 십칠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로 십칠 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충만한 데서 받으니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아멘. 무슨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창세전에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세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세상에 강림하셨다는 거예요. 인간의 옷을 입고 친히 오셨다는 겁니다. 예수님 자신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죄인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 그 은혜의 결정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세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완전히 완벽하게 성취되어진 장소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심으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주시고 그 십자가에서 사명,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자기의 사명을 감당하십니다. 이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명이에요. 그리고 그 인생의 마무리가 십자가로 마무리되어지면서 이 땅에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어 마땅한 인생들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요, 그리스도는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다시 한번 로마서 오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보죠. 로마서 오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입니다. 자, 이 본문은 꼭 읽어야 돼요. 시작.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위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성물은 많은 사람에게 영생이리라. 또 이 성물은 범죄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성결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아멘. 우리는 우리의 노력이나 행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주신, 주어진 십자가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선물로 받는다는 거예요. 오른쪽 이 선물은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십자가를 우리가 선물로 받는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너무도 잘 알고 있던 바울이 에베소서 이 장 구 절에 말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장 팔 절에 계속 강조하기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주님께서 우리 죄인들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죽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은혜요, 복음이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삼 장, 십오 장 삼 절에 보니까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도 다 죄인입니다. 죄인인데 우리는 착각할 때가 있어요. 그래 내가 선한 일을 많이 했으니까 그래도 나는 조금 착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큰 죄를 지지 않았을지는 몰라도 우린 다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팔 절에 보면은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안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죄인이 죄 없다 말하면은 그 안에 진리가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다 죄인들입니다.
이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라는 사실. 이 세상의 모든 인류는 첫 번째 사람 아담으로부터 죄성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죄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자기의 죄에서 구원하셨는데 이것이 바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받은 은혜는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 주어진 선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의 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친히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존귀한 주님의 피값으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셨습니다. 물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피값의 가치를 잘 몰라요. 예수님의 보혈의 그 피값을 돈으로 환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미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임하는 거고 우리의 죄를 속량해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속량, 속죄, 속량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delete, 삭제시켜 주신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십자가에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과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찬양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 하나님이 십자가에 내어주신 독생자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미 저와 여러분은 은혜를 받았으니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날마다 증거하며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은혜를 받았잖아요. 우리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은혜로 도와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스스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왜냐하면 성도의 가는 길을 방해하는 악한 세력이 늘 우리 앞에 존재하고 또 우리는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그 죄성이 우리 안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오는 유혹과 정욕을 이길 힘이 우리에게는 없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에게 한 가지 기도를 가르쳐 주시잖아요. 우리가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악에서 지켜주시기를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세상의 제약에서도 날마다 승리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은혜로 살아가는데, 은혜로 산다고 하는 말이 뭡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보고 주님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은혜 받기를 날마다 소원하며 사는 사람들이 바로 크리스찬입니다. 얼마 전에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제가 해석했던 적이 있습니다. 크리스티아니아누스라고 하는 단어를 해석하면서 그것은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 우리의 소속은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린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일상, 초대교회가 말하는 크리스찬의 일상생활은 낮에는 그리스도만을 생각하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일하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헌신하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충성하다가 밤이 되면 그리스도로 꿈을 꾸고 그리스도를 앙망하는 사람들, 이것이 초대교회에 비춰졌던 크리스찬의 의미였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때마다 이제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늘 나약한 존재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 자신이 연약하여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인정한 사람은 자신의 힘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로 인하여 능력을 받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연약할 때 능력 주시는 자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능력을 받고 살기 때문에 그는 약할 때 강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주님의 긍휼과 은혜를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에 늘 담대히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왜 예배합니까 우리가? 구원받았는데 왜 예배하는 거예요? 구원받았으면 예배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러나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은 은혜를 매일 공급받기 위해서는 은혜의 보좌를 향하여 담대히 나아가라 라고 말합니다.
그분만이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은혜를 베푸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좌를 시은좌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시은좌를 향하여 날마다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나아갈 때 우리의 자세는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날마다 낮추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돌보심이 아니면, 하나님이 오늘 내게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주시지 아니하시면은 나는 하나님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자세를 가져야 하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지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께서 여러분 십자가의 은혜로 독생자를 내어주셨는데 그 밖에 모든 것들 하나님의 아들보다 귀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은사로 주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아들보다는 귀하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오늘 내가 경험하고 당하고 있는 현실의 문제도 반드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고 하는 확신을 가질 때에 그 문제는 이미 내 마음속에서 문제가 되지 아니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 항상 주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받기 위해서 주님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보좌에 겸손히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심으로 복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읽었던 본문 구 절로 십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십오 장 구 절로 십 절입니다. 시작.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겸손한 모습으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는 바울 사도의 모습을 우리는 여기에서 봅니다.
이 고백 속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뭐예요? 바울은 사도라 칭함을 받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 하나 앞에 이게 얼마나 하나님의 큰 은혜인지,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사도라 칭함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그는 지금 감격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며 하나님의 은혜를 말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예요? 자신의 고백처럼 그리스도 안에 오기까지, 그리스도를 믿기 전까지 사도라 칭함을 받지 못할 행동들을 너무 많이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기독교회를 박해하는 일에 누구보다도 앞장섰던 사람. 야고보 사도의 순교와 함께 엄청난 핍박이 예루살렘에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핍박과 박해의 중심에는 항상 누가 있었어요? 사도 바울이 있었어요. 그런 그가 사도가 되어진 거예요. 사도는 아무나 될 수 없잖아요. 사도라고 하는 칭함은 오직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에게만 해당되어지는 존귀한 칭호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아파서 사도가 되어서 주님의 일을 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감동이에요. 너무 큰 은혜예요. 바울이 주님을 믿기 전의 행위를 보십시오. 도저히 하나님의 일을 맡길 수 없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주의 일을 맡겨주신 것이 바로 바울에게 있어서는 엄청난 은혜였습니다. 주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 가지 직임을 맡기셨습니다. 그 직임 앞에 사도 바울의 감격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우리 부르는 찬송가의 가사처럼 우리의 과거 행적은 어떻습니까? 정말 내가 나를 바라보아도 쓸데없는 자 아니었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쓸모없는 자였잖아요.
그런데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혹은 목사가 되게 하시고 혹은 장로가 되게 하시고 혹은 권사가 되게 하시고 혹은 집사가 되게 하시고 혹은 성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직분을 소홀히 여기고 왜 이런 걸 나에게 시켰느냐. 직분을 경히 여길 때가 너무도 많아요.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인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니까 직분 앞에 직분을 경히 여기는 에서의 마음으로 직분을 바라볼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은 기독교의 역사상 가장 많이 수고한 사람이에요. 가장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은 성경을 기록했습니다. 가장 많은 지역을 돌아다니며 가장 많은 사람을 만나며 그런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 가장 많은 핍박도 받았습니다. 가장 많은 교회를 세웠습니다. 가장 많은 제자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많은 고난과 환난과 핍박을 감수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로 하여금 승리케 했다는 거예요. 가장 열정적인 인물이었고 가장 능력이 많은 인물이었고 가장 충직스러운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가장 효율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정말 바울에게는 어떤 미사여구 어떤 수식어를 갖다 붙여도 잘 어울리는 그런 사람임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바울이 고백합니다. 이 모든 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이런 고백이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처음에는 곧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다가 그것을 우리 바꿔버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바울의 이 고백은 단순한 감성적인 표현이 아니에요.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직임을 주시고 사명을 주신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고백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주님께 구속받은 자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주님을 믿기 전에는 마귀에게 포로로 잡혀서 흉악한 결박에 매임받은 삶을 살았잖아요. 그런데 그 십자가의 은혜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은 성령께 사로잡힌 자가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는